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에 대한 다양한 사례와 정보를 모아 영상으로 전하는 건강지혜 이야기꾼 김건우입니다. 혹시 방금 맛있는 식사 마치고 이 영상을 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잠깐, 지금부터 딱 삼십 분간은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실제로 부산에 사는 칠십삼 세 김영순님은 삼십 년간 밥만 먹으면 바로 누워서 티비를 보는 게 일상이었어요. 그런데 최근 들어 밤마다 목구멍으로 뜨거운 신물이 올라와서 잠을 못 잔다고 하더라고요. 대전의 육십구 세 박건우님은 식사 후 바로 텃밭일을 하시다가 갑자기 가슴이 답답해져서 응급실에 실려간 적이 있다고 했습니다. 여러 건강 자료에 따르면 이런 식후 습관 때문에 병원을 찾는 시니어분들이 매년 삼십 퍼센트씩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충격적인 건 이 모든 게 단 삼십 분만 참으면 백 퍼센트 예방 가능하다는 사실이에요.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실천하시면 병원비를 월 오십만 원씩 절약하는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십 년 젊었을 때처럼 소화력을 되찾으시고 하루 종일 속이 편안한 컨디션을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정말 가능해요. 오늘 영상에는 정말 생명을 좌우할 수 있는 중요한 정보들이 가득해요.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봐주세요. 그리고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식후 삼십 분 동안 절대 하면 안 되는 세 가지와 올바른 해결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작년에 제가 만난 서울의 칠십일 세 최정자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오십 년간 밥만 먹으면 무조건 소파에 누워서 삼십 분 낮잠을 자는 게 삶의 낙이었어요. 이게 내 유일한 힐링 시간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목에 뭔가 걸린 것 같고 밤마다 기침이 멈추지 않아서 잠을 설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감기인 줄 알았는데 세 개월이 지나도 낫지 않더라고요. 병원에서 검사를 받아보니 결과가 충격적이었어요. 위산이 식도까지 타고 올라와서 식도 점막이 상처투성이가 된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이대로 계속 두면 식도암 위험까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더 놀라운 건 최정자님이 평생 믿어왔던 밥 먹고 누워야 소화가 잘 된다는 상식이 완전히 틀렸다는 거였어요. 한 소화기 관련 연구 자료를 보니 식후 즉시 눕는 것이 오히려 소화를 칠십 퍼센트 방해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더라고요.
다행히 최정자님은 이 사실을 알고 나서 식후 삼십 분간은 절대 눕지 않기로 결심하셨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단 이 주 만에 밤기침이 사라지고 한 달 후에는 목의 이물감까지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지금은 삼십 년 전 소화력을 되찾은 기분이라고 하시며 정말 행복해하세요. 이처럼 단 삼십 분의 작은 변화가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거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럼 도대체 식후 삼십 분 동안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걸까요? 그리고 우리가 절대 피해야 할 세 가지는 정확히 무엇일까요? 지금부터 그 과학적인 이유와 함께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확실히 바꿀 수 있는 방법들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사례가 있어요. 인천에 사는 육십팔 세 강철수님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평생 밥심으로 산다는 신념으로 사셨어요. 식사 후에는 무조건 소화도 시킬 겸 운동해야지 하면서 바로 아파트 계단을 뛰어 올라가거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점심 드시고 바로 등산을 하시다가 갑자기 가슴을 움켜쥐고 쓰러지신 거예요. 다행히 주변 등산객들이 빨리 발견해서 응급실로 실려갔지만 정말 아찔한 순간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의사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식후 운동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정말 깜짝 놀랐어요. 여러 보건 자료를 찾아보니 식후 즉시 운동하면 심장에 평소보다 삼 배나 큰 부담을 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더라고요. 특히 시니어분들에게는 정말 위험한 행동이라고 나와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도에 사는 칠십사 세 한순희님의 이야기예요. 이분은 저녁 식사 후 바로 뜨거운 물에 반신욕을 하는 게 수십 년 된 습관이셨어요. 이게 피로도 풀리고 혈액순환도 좋아진다고 믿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최근 들어 목욕 중에 자꾸 어지럽고 가슴이 답답해서 몇 번이나 욕실에서 넘어질 뻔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가족들이 얼마나 놀랐겠어요. 자, 여기서 정말 놀라운 공통점을 발견했어요. 최정자님의 식후 눕기, 강철수님의 식후 운동, 한순희님의 식후 목욕. 이 세 가지가 모두 같은 이유로 우리 몸을 망가뜨리고 있었던 거예요. 도대체 무슨 일이 우리 몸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걸까요? 제가 여러 자료를 통해 정리한 내용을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식사를 하면 우리 몸속에서는 정말 엄청난 일이 벌어져요. 위와 장에서는 음식을 소화시키기 위해 평소보다 다섯 배나 많은 혈액이 필요하거든요.
이때 우리 몸의 혈액은 마치 일일구 구급차처럼 소화기관으로 총출동하게 되어요. 위 점막의 작은 혈관들이 쫙 펼쳐지면서 소화액을 만들고 영양분을 흡수하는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거죠. 그런데 바로 이때 만약 우리가 눕거나 운동하거나 뜨거운 물에 들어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로 누우면 위가 거의 누워버리면서 위산이 식도로 거꾸로 올라와요. 마치 물병을 옆으로 눕히면 물이 쏟아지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러면 약한 식도 점막이 위산에 타들어가면서 염증이 생기고 심하면 궤양까지 생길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운동을 하면 팔다리 근육들이 나도 혈액 달라 고 아우성을 치게 되어요. 그러면 소화기관으로 가야 할 혈액이 팔다리로 뺏겨버리면서 소화가 제대로 안 되고 심장은 두 곳을 다 챙기려다 과부하가 걸리는 거예요. 세 번째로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피부 혈관들이 확 늘어나면서 거기로 혈액이 몰려가요. 그러면 역시 소화기관은 혈액 부족 상태가 되고 갑작스러운 혈압 변화로 어지럼증까지 생기는 거죠. 제가 주변 시니어분들과 나눈 이야기 중에 이런 경험담들이 정말 많아요. 밥만 먹으면 속이 더부룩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식후에 운동하면 숨이 턱까지 차올라요. 목욕하다가 갑자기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이런 말씀들을 정말 자주 들었거든요. 이제 그 이유를 아시겠죠? 모두 혈액이 한꺼번에 여러 곳에서 필요해지면서 생기는 문제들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이 모든 문제들은 단 삼십 분만 기다리면 완벽하게 해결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몸이 소화에 가장 집중해야 하는 시간이 바로 식후 삼십 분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식후에 바로 눕는 것, 이건 정말 위험해요. 앞서 최정자님 사례에서 보셨듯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해서 큰 문제를 일으킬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간단해요. 식사 후 최소 삼십 분, 가장 좋은 건 두 시간 정도는 상체를 세운 자세를 유지하시면 돼요. 그럼 정말 피곤할 때는 어떻게 하죠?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그럴 때는 소파에 앉아서 등받이에 기대시거나 쿠션을 여러 개 받쳐서 상체를 삼십 도 이상 높여서 비스듬히 쉬시면 돼요. 실제로 대구에 사는 칠십육 세 이말순님은 이 방법을 써보신 후에 오십 년 만에 속이 이렇게 편안한 건 처음이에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단 이 주 만에 밤에 올라오던 신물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해요. 두 번째는 식후 바로 하는 격한 운동이에요. 강철수님 사례처럼 정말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운동을 아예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타이밍만 조절하시면 돼요. 식후 최소 한 시간, 가장 좋은 건 두 시간 후에 운동하시면 오히려 소화도 더 잘 되고 건강에도 훨씬 좋아요. 그럼 식후에 정말 가만히만 있어야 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주 가벼운 실내 산책이나 설거지 정도는 오히려 도움이 돼요. 창원에 사는 칠십이 세 김동철님은 식후에 집안을 천천히 걸으면서 가벼운 집안일을 하시기 시작했는데 소화불량이 완전히 사라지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나 빠지셨다고 해요. 세 번째는 식후 바로 하는 뜨거운 목욕이나 사우나예요. 한순이 님처럼 어지럼증이 생길 수 있거든요. 해결책은 역시 간단해요. 식사 전에 미리 목욕을 하시거나 식후 최소 한 시간 후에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하시면 돼요. 만약 정말 피곤해서 족욕이라도 하고 싶으시다면 식후 삼십 분 정도 지나서 발만 살짝 담그는 정도는 괜찮아요. 하지만 뜨거운 물보다는 따뜻한 정도의 물을 추천해요. 울산에 사는 칠십 세 박영자님은 이 방법을 실천하신 후에 목욕할 때 어지럽던 증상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라고 기뻐하시더라고요. 그럼 이제 올바른 식후 삼십 분을 어떻게 보내야 하는지 종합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제가 다양한 사례를 통해 정리한 가장 이상적인 식후 삼십 분 루틴이에요. 식사를 마치신 후에는 우선 자리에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그대로 앉아 계세요. 급하게 움직이면 혈압이 갑자기 변할 수 있거든요. 그 다음에는 천천히 일어나서 가벼운 설거지나 정리정돈을 하세요. 이때 중요한 건 절대 서두르지 마시고 여유롭게 하는 거예요. 설거지가 끝나면 편안한 의자에 앉아서 가족들과 담소를 나누시거나 잔잔한 음악을 들으시거나 창밖 풍경을 바라보시면서 마음의 여유를 가져보세요. 혼자 사는데 할 말이 없어요 하시는 분들은 좋아하는 책을 천천히 읽으시거나 일기를 써보시는 것도 정말 좋아요. 무릎이 아픈데 설거지 서 있기가 힘들어요 하시는 분들은 의자에 앉은 채로 팔과 어깨를 가볍게 돌려주시거나 목을 좌우로 천천히 움직여주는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실제로 이렇게 하신 분들에게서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효과들이 나타났어요. 부산에 사는 칠십사 세 정영혜님은 식후에 가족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이 늘어나면서 가족 관계가 훨씬 좋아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광주에 사는 칠십일 세 홍성만 님은 창밖을 바라보면서 계절의 변화를 느끼니까 마음이 정말 평온해졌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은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스트레스 받지는 마세요. 처음에는 십 분 정도부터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외식을 하셨을 때도 마찬가지예요. 식당에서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잠시 앉아서 이야기를 나누시거나 천천히 주변을 둘러보시면서 소화 시간을 확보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팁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완벽하게 하려고 부담 갖지 마세요. 처음 며칠은 깜빡하고 바로 누울 수도 있고 실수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아, 맞다. 삼십 분 더 기다려야지 하면서 다시 일어나시면 돼요. 실제로 전주에 사는 육십구 세 김순덕 님도 처음 일주일은 자꾸 깜빡했는데 지금은 몸이 알아서 기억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우리 몸은 정말 똑똑해서 좋은 습관은 금세 자연스럽게 몸에 배거든요. 그리고 이 방법에 익숙해지시면 다른 건강 습관들도 함께 해보세요. 식후 삼십 분 동안 감사 인사를 다섯 가지씩 생각해 보시거나 오늘 있었던 좋은 일들을 떠올려 보시는 것도 정말 좋아요. 제가 만난 여러 시니어분들 중에는 식후 삼십 분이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이 됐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단순히 소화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마음의 평안까지 찾게 되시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본 내용을 정리해보면 식후 삼십 분 동안 피해야 할 세 가지가 있었죠. 첫째는 바로 누워서 쉬는 것, 둘째는 격한 운동을 하는 것, 셋째는 뜨거운 목욕이나 사우나를 하는 것이었어요. 이 세 가지 모두 우리 몸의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소화를 망치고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것도 배웠고요. 그 대신 상체를 세우고 가벼운 활동을 하면서 여유롭게 삼십 분을 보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알게 되었죠. 이제 여러분도 오늘 저녁 식사부터 당장 실천해 보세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지만 단 일주일만 해보시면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거예요. 특히 지금까지 왜 자꾸 속이 더부룩하지? 왜 밤마다 속이 쓰리지? 하고 고민하셨던 분들은 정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겸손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우리 몸의 신호에 귀 기울이면서 작은 변화가 큰 행복을 만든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앞으로 식사 시간이 기다려지고 식후 삼십 분이 하루 중 가장 평온한 시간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소화 걱정 없이 맛있는 음식을 마음껏 드시면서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나이가 들수록 이런 작은 지혜들을 잘 선택해서 실천하시면서 정말 활기차고 즐거운 매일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나눈 정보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큰 도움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가 앞으로도 시니어분들께 정말 도움이 되는 건강 지혜들을 계속 찾아서 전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사랑하는 가족들과 친구들도 함께 건강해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댓글로도 여러분의 경험이나 궁금한 점들을 나눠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꼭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낸 건강지혜 이야기꾼 김건우이었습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으니 본인 상황에 맞게 적용해 보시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하셔서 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하루 만들어 가세요. 늘 건강하시고 웃음 가득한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